네, 겨울까지 날아가지 못한 민들레 씨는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에 긴 잠에서 깨어납니다. 오늘따라 바람이 거센 날이에요. 민들레 씨에겐 그 바람 분 날이 아마도 새로운 시작이었을 겁니다. 아마도 시작. 따스한 엄마의 품에서 깨어나 보니 어느샌가 형제들은 모두 떠나버리고 나만 홀로 남아 엄마의 이야기를 들었네. 먼 여행이 될 거야. 이제 떠날 준비를 하려. 차가운 바람 불어오고 하늘 위로 솟구쳐 오르는 따스한 엄마의 모습이 저 멀리로 작아지네. 이젠 여행을 해야지. 가슴엔 엄마의 꿈을 품고 언젠가 녹아내릴 땅 위에서 다시 봄을 맞아야지.
바람 얼굴을 스쳐 멀리 날 실어다 주며 부드러운 땅 위로 내려 겨우내 잠을 자야지. 차가운 바람 불어오고 하늘 위로 솟구쳐 오르는 따스한 엄마의 모습이 저 멀리로 작아지네. 이젠 여행을 해야지. 가슴에 엄마의 꿈을 품고 언젠가 녹아내릴 땅 위에서 다시 봄을 그 봄을 맞아야지. 멀리 날아간 민들레 씨는 지나가던 구름에게 엄마에게 들었던 푸른 밭이 어디 있느냐고 물어봅니다. 난 생각보다 자유롭진 않아. 그냥 여기저기 다니다 보면 언젠간 네가 원하는 곳에 닿지 않을까. 민들레 씨는 그 이야기를 듣고 더 멀리 더 높이 날아오릅니다. 오늘따라 하늘에 구름도 거의 없고 날씨도 적당한 어느 날 민들레 씨는 머나먼 여정을 시작합니다. 머나먼 여정. 지나간 바람의 끝엔 원한 게 있을까? 오늘 많은 생각 없이 흘러가고파. 이 길이 맞는 건지 알 수 없지만 그저 내키는 대로 가보는 것도 좋아. 때로는 태양이 그르거려 숨 막히고 때로는 사람들의 발길에 짓밟힐 뻔해도 머나먼 여정의 끝엔 뭔가 있을 것 같아. 그리 쉽진 않겠지. 그냥 해보는 거지 뭐. 여기는 어디쯤인지 가늠도 되질 않아. 지금 많은 생각 없이 흘러가고파. 이 길이 맞는 건지 알 수 없지만 그저 내키는 대로 이리저리 맴도네. 그저 내키는 대로 가보는 것도 좋아. 드디어 푸른밭에 도착한 민들레 씨는 푸른밭 한 구석에 자리를 잡고 봄이 오길 기다립니다. 마냥 차갑기만 했던 바람도 어느샌가 잦아들고 따스한 봄이 오자 민들레 씨는 점점 더 몸이 깊은 곳으로 가라앉는 걸 느낍니다. 푸른 밭이라고 생각했던 그곳은 알고 보니 거친 파도만이 가득한 바다. 민들레 씨는 절망했습니다. 그러다 어느 순간 자신이 그 넓은 바다와 하나가 되어 있는 걸 느낍니다. 알고 보니 민들레 씨는 민들레의 씨앗이 아니라 겨우내 내린 눈송이였습니다. 이리저리 흘러가며 민들레 씨는 생각했습니다. 아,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. 바보같은 민들레 씨 이야기.
어느 밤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마침내 바람은 불어오고 먼 길을 떠나네. 후회 없을 길을 떠나네. 언제나 해피엔딩으로만 끝나진 않아. 하지만 나쁘지 않은 여정이었다고. 인생은 해피엔딩으로만 끝나진 않아. 그래도 후회 없이 잘 걸어왔다고. 따스한 엄마의 품에 잠이 들었지. 이제 떠나야 할 시간이 왔어. 어쩌면 내가 날 더 무딜지 몰라. 그래도 후회 없이 또 그 길을 떠나네. 인생은 해피엔딩으로만 끝나진 않아. 하지만 나쁘지 않은 여정이었다고. 언제나 해피엔딩으로만 끝나진 않아. 그래도 그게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. 그래도 그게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. 어느 밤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마침내 바람은 불어오고 먼 길을 떠나네.
후회 없을 길을 떠난 날. 네, 감사합니다.